I'd also say a very clear message to those backpackers who may not be adhering to the social distancing rules, and we've seen some of these in the media to date. A, that you'll be in breach of state law for doing that and you can be fined. But B, you will be breaching your visa condition. And if we find that out, we will be kicking you out of the country. And then that will be a mark against your name as well for future visits to Australia. So this is, this is deadly serious. For those backpackers that are here, they must abide by those social distancing conditions. Otherwise, they'll put at jeopardy any future visits to Australia.
안녕하세요. OZGOTV입니다. 사월 사일 임시비자 holder들의 비자 컨디션에 대한 변경사항 발표가 있었습니다. 요즘 워낙 카더라 통신이 많아서 라이브 방송에 자막을 넣으려고 했는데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민부 장관이 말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학생 비자, 워킹홀리데이 비자, TSS 비자와 뉴질랜더 사사사 비자, 그리고 관광 비자에 대한 내용만 정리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international student를 위한 유학생 비자입니다. 현재 오십칠만 명의 유학생이 호주에 있으며 주로 고등교육이나 직업교육 분야에서 공부 중입니다. 그들은 이십사만 개의 호주 일자리를 지원하면서 호주의 삼 차 산업과 경제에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민부 장관은 유학생 비자의 전제 조건인 첫 일 년 동안 자신을 부양할 수 있다는 보증을 해야 한다는 것임을 강조했고요. 호주에서 파트타임 등으로 일을 한 경력이 있는 호주에 십이 개월 이상 있었던 학생들은 그들의 호주 연금 계좌에서 돈을 인출 가능하다고 합니다. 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국제학생들이 비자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한 경우에 융통성 있게 대응할 것임을 발표했습니다. Aged care나 간호사로서 일하는 학생들은 원래 일할 수 있는 이 주일에 사십 시간 이상 일을 할 수 있고요. 현재 주요 슈퍼마켓에서 일하는 외국인 학생들도 수요가 많은 기간 동안 재고를 확보하기 위해 이 시간을 연장했었으나 더 많은 호주인들이 이 역할로 영입됨에 따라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오월 일일부터 다시 이 주일에 최대 사십 시간으로 되돌아갈 예정입니다. 자, 두 번째로 워킹홀리데이 makers 중에 중요 직업에 종사하는 워킹홀리데이 비자 holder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중요 직종이라 함은 의료계, 노약자나 장애자 관리, 농업과 식품 가공, child care입니다. 중요 직종에 종사하는 워홀러들은 한 고용주와의 육 개월 근무 제한에서 면제가 되고요. 그들의 현재 비자가 향후 육 개월 내에 만료될 경우 이들 중요 업종에서 계속 근무하기 위해 추가 비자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중요 직종 종사자가 아닌 워킹홀리데이 비자 소지자의 경우 앞으로 육 개월 동안 자신을 부양할 자신이 없는 경우 나라를 떠날 준비를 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세 번째로 스폰서 비자인 TSS 비자입니다. 현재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많은 TSS 비자 holder들이 스폰받고 있는 비즈니스에서 일하는 시간이 줄어들거나 무급휴가 혹은 해고되는 경우가 많다는 걸 정부는 알고 있다고 합니다. 직장에서 해고되지는 않았지만 시간이 줄어든 경우, 현재 직장에서 해고되진 않았지만 시간이 줄거나 휴가인 상태인 경우는 비자 유효성이 인정될 것이고 비즈니스들은 정상적으로 그들의 비자를 연장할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비즈니스들은 비자 소유자의 일하는 시간을 줄이더라도 비자 조건을 위반하지 않게 됩니다. 직장에서 해고된 경우는 육십 일 안에 새로운 스폰서를 확보하지 못할 경우 기존과 같이 출국해야 합니다. 해고된 사 년짜리 TSS 비자 소지자가 코로나 바이러스 종식 후에 재취업이 된다면 호주에서 이전에 보냈던 시간이 영주권을 위한 직업 경험 시간에 합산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TSS 비자 holder들은 이번 회계연도에 약 만 불을 연금 계좌에서 빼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뉴질랜드 사사사 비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천일 년 이월 이십육 일 전에 호주에 도착한 사사사 비자 holder들은 Welfare Payment와 JobKeeper Payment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천일 년 이월 이십육 일 이후에 입국한 사사사 비자 holder들은 JobKeeper 지원은 가능하지만 JobSeeker 지원은 불가능하고요. 호주에서 십 년 이상 거주한 이들은 육 개월 동안 JobSeeker Payment 지원 가능합니다. 호주에서 본인을 부양할 수 없는 비자 소지자들은 뉴질랜드로 돌아가 지원을 받을 것을 권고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visitor 비자입니다. 현재 이십만 명의 해외 여행객들, 특히 가족들의 지원을 받을 수 없는 여행객들에게 가능한 빨리 고국으로 돌아갈 것을 권고했습니다. 자, 이외에 졸업생 비자를 포함한 특정 임시비자 소지자들도 필요시 연금 계좌에서 현금을 인출할 수 있다고 하니깐요. 참고하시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이나 오지고티비의 지메일 닷컴으로 이메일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All I am is trouble, trouble, trouble.